의사를 테스트하기. 혈압 측정까지 포함해서 아무런 간단한 검사라도 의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한다. 내게 정말로 이 검사가 필요합니까? 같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방법으로 더 안전한 검사는 없습니까? 숙련된 의사가 하는 진찰이나 문진 등. 이 검사의 결과가 정상 이상일 때 제게 어떤 조언을 해주실 것입니까? 비정상적인 소견이 나와도 의사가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면 검사를 할 이유가 없을 것이다. 이 검사의 정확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검사에 따른 위험성이 무엇이 있습니까? 발생하는 부작용은 어떻게 치료합니까? 집에 가서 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다. 의학잡지나 인터넷을 검색하고 우리 사무실에 연락할 수 있으며 검사 장비 생산자에게 문의하는 방법도 있다. 검사는 숙련된 기사가 하는 겁니까? 그리고 내게 검사를 받았을 때 그 기사가 일에 지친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검사를 담당할 기사가 이틀간의 연속 근무가 끝나갈 시간이라면 조금 더 숙련된 그리고 충분히 휴식을 취한 기사를 요구한다. 이건 좀 너무하네요. 그리고 그 얘기가 있잖아요. 의사들은 숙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3, 4월에 입원을 하면 안 된다고. 근데 어느 정도 맞긴 맞는 말인 거죠. 홍혜걸 기자가 맨날 그 얘기 잘하잖아요. 이 검사의 장비의 안전도와 정확도를 마지막으로 점검할 때는 언제입니까? 비용이 점점 민감해지는 현대 의료체계는 특히 필요한 질문이다. 검사에서 내게 받게 되는 예를 들어 초음파나 방사선 양은 어느 정도입니까? 내게 착용할 보호 장비는 방사선 경우 차단막 등은 없습니까? 치과 엑스선 검사를 받을 때 보호용 앞치마를 두르면 신체 다른 부위가 방사선 노출되지 않도록 막아준다. 더 이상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전에 했던 검사 결과를 활용할 수 없습니까? 치과 의사에게 엑스선 결과의 영구 보관을 요구한다. 그리고 만약 이사를 가게 된다면 새로 다니게 된 치과로 보내달라고 한다. 만약 치과 의사가 이러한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관계기관에 진정할 수 있다. 의료법상으로 진단서 발급과 이런 검사 기록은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안 주면은 이건 신고하면 돼, 보건소에. 사실 의사는 귀찮죠, 그거에 대해서. 근데 의무인 거죠. 이런 발급의 의무가 있어요. 엑스레이라든지 이런 것들 검사 기록에 대해서 다 복사해달라면 다 복사해줘야 돼요. 내 몸에서 찾아내고자 하는 질환이 실제로 어떤 위험이 됩니까? 의사가 유방의 종괴를 검사하기 위해 유방조영술을 권하지만 이제 15세이고 호르몬에 한 번도 노출된 적이 없다면 그 나이에 유방암이 발생할 위험은 검사에 수반되는 위험에 비해 훨씬 적다. 이러한 모든 검사들이 자신의 무슨 증상이 있어서 의사를 찾아갔을 때를 가정하고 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무슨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질병을 조기에 찾아내기 위한 선별검사를 받는 경우가 있다.